안녕하십니까. 저는 송파소방서 현장대응단에 근무하는 구급대원 윤혜진입니다. 이번 동영상은 일반인에게 보편화되어 있는 심폐소생술 교육을 청각장애인들과 함께 함으로써 소통의 기회를 넓히고 청각장애인분들도 언제 어디서나 심폐소생술을 할 수 있도록 하는데 도움이 되고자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또한 현대생활의 다변화에 따라 언제 어디서 심정지 환자가 발생할지 목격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누구나 심폐소생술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. 실제로 심정지 발생 환자는 연간 이만 명이나 되고 목격자에 의한 심폐소생술 실시 비율은 육 점 오 퍼센트 미만으로 선진국에 비해 아직까지 미비한 수준입니다. 심폐소생술은 심장질환이나 사고 등으로 갑자기 심장이 멈췄을 경우 인위적으로 호흡을 유지하고 혈액순환을 보조하여 뇌세포에 산소를 공급함으로써 사망을 지연시킵니다. 심정지가 발생한 후부터 사 내지 육 분이 경과하면 뇌로 산소 공급이 되지 않아 뇌세포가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할 수 없는 상태가 되고 심장이 다시 뛰더라도 식물인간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심폐소생술은 더욱 중요시 될 수밖에 없고 누구나 숙지하고 있어야 할 필수사항이 되었습니다. 그럼 누구나 꼭 반드시 알아야 할 심폐소생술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쓰러져 있는 사람을 발견하게 되면 당황하지 마시고 어깨를 두드리며 괜찮으세요? 라고 물어봅니다. 이후 호흡을 확인한 뒤 호흡과 의식이 없는 것을 확인했다면 주위 사람을 지정해 일일구 신고를 요청한 뒤 손바닥을 겹쳐서 깍지를 끼고 낀 아래 손바닥 뒤꿈치가 양 젖꼭지를 연결한 선의 중간 지점을 체중을 실어 강하고 빠르게 압박합니다. 이때 압박의 속도는 분당 백 회 이상으로 압박의 깊이는 오 센티미터 이상이 될 수 있도록 체중을 실어 압박합니다. 삼십 회 흉부 압박, 이 회 인공호흡을 실시하며 구급대가 도착할 때까지 반복 지속하여 현장에 도착하는 구급대원에게 인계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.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회의 인공호흡을 해야 한다는 이유로 심폐소생술 자체를 꺼려하기도 합니다. 이럴 때는 hands only 씨피알이라고 계속해서 압박만을 하는 심폐소생술로도 심정지 환자에게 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.
한 사람의 작은 용기가 누군가에게 더없이 소중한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. 행복은 무엇인가를 성취했을 때 오는 게 아니라 감사함으로 오는 것이고, 잃어버린 것에 매달리지 않고 아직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야 행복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. 아직은 사회의 차별과 외부의 시선 때문에 힘든 일들이 많겠지만 이러한 심폐소생술을 배울 수 있는 작은 용기에서부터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번 기회를 계기로 우리 생활에서 정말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심폐소생술을 배워서 내 가족, 내 주변 사람을 지킬 수 있는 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. 감사합니다.